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 잘 안 보이지만 <laughs> 오늘은 지금 킥플립 고등학교에서 지금 등교하는 중입니다. 하, 오늘 설레네요. 역시 오랜만에 친구들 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좋고, 그리고 설렘이 더 있죠. 저희 방, 저희 방에 그 반찬이 없었거든요. 반, 반장? 그런 뭔가 방에 왕 같은 반장 사람이 없, 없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아마 좋아한다고 동화가 말하고 있었습니다. 카톡으로. 자, 한번 가볼까요? 아, 삼 층이지? <laughs> 올라가 있습니다. 어, 어두워. <laughs> 자, 여기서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 아, 안녕하세요. 자, 지금부터 전 반 친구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o! 첫 번째 멤버 민재.
안녕하세요. 민재입니다.
민재는 줄넘기를 잘하죠?
맞습니다.
줄넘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오!
오!
우리 민재 너무 잘한다.
이거 제가 틀린 거는 편집해주세요.
역시. 오케이.
배드민턴을 잘해요. 저 배드민턴 부예요.
예, 동현이랑 예영이입니다. 보여주세요.
셋, 넷, 다섯, 와!
와!
하나, 둘, 와!
저는 가만히 있기를 잘하죠?
가만히 있길 잘해요.
오, 매력적이야. 와, 카메라만 움직이고, 와, 눈도 안 따라가고 이 스탠스. 와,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저는.
감사합니다.
인정.
제가 제일 잘하는 겁니다.
아마르랑 동화.
저희 둘은 물총을 잘 쏴.
물총을 잘 쏘네. 와!
뭐야, 뭐야.
진짜 영화 찍고 있는 것 같아. 예, 그러기에 뭔가 유쾌하고 좀 이상한 이상한 친구들이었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too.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체력 테스트를 할 건데 만약에 반장이 되면 체력이 중요하지만 여기 뛰고 저기 뛰고 해야 되잖아.
체력 테스트. 아, 그러네.
맞지, 그건 맞지. 그렇기 때문에 강인한 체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마, 마, 마. 잘생겼구만.
거리가.
들어가세요.
Just freeze.
Freeze. Stop what you are doing now. What you're doing now. And let's just.